최근에는 공업단지 그리고 컨테이너, 창고로 쓰이던 곳이 문화복합공간으로 재탄생한 곳이 많은데요. 그중에서도 입소문을 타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곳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본 곳은 산업단지인 광주 소촌동에 위치한 소촌 아트팩토리입니다. 이곳은 본래 농공업단지 관리를 위해 지어진 관리사무소였는데요. 산업단지 문화재생 사업을 통해 전시와 예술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거듭났습니다. 건물 외관이 굉장히 독특해요. 하얀 컨테이너 박스에 이렇게 형형색색의 멋진 작품들이 있는데요. 거칠고 투박하지만 나름대로 멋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소촌아트팩토리 안에 위치한 큐브 미술관에서는 작가들을 위한 전시활동 지원 사업을 일환으로 청년 작가 강지향 씨의 다시 동그라미전이 전시되고 있었는데요.
이번 동그랭이전은 저희의 일상생활을 생각하면서 제작을 하게 됐어요. 같은 하루지만 하루의 감정이 또 다르기 때문에 그런 감정을 생각하면서 원을 변형시키고 변화시켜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한번 제작해본 작품이에요.
같은 모양이 반복되는 동그라미처럼 우리의 일상도 매일 똑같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작은 일상들이 모여 결국 나라는 존재를 완성시키죠. 저도 셔터를 누르며 흥미롭게 관람했습니다.
이 공간이 너무 빛이 좋아서 한눈에 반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그 전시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마침 광산구에서 하는 지원 사업에 제가 선정이 되어서 광산 아트플러스 13번째 작가로 여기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술인들을 위한 창작 활동을 지원하고 있어 관람객들의 발길을 끌고 있었습니다.
도자기와 자개가 같이 접목이 돼 있다는 게 신기한 것 같아요.
생각지도 못했던 공간에 이렇게 예술을 볼 수 있다는 게 신기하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미술관뿐만이 아니라 주위 벽화나 이런 예술 작품들을 보는 것도 굉장히 신기하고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이곳에는 특별한 공간이 또 있었는데요. 바로 대표적인 광주 출신 아이돌 유노윤호작은도서관입니다. 작년에 개관한 이 도서관은 국내외 팬들의 후원과 기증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1,500여 권의 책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팬이라면 꼭 한번 들려야 할 필수 코스죠.
야, 네.
그럴 것 같네요, 정말.
여기는 또 어디일까요? 지하로 내려가니 등장한 이곳.
어.
누구나 대여 가능한 연습실이었습니다.
그래요.
어.
와. 시설이 굉장히 좋아요.
이 공간은 공연 연습을 하는 공간인데요. 지금 보면 음악이라든가 연극 그리고 그 오케스트라까지 한 100명 정도 분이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이 지금 마련되어 있고요.
어.
미술관, 도서관, 그리고 연습실 대여까지 문화복합 공간으로 인정합니다. 다음으로 찾은 곳은 내과 병원에서 문화공간으로 새파란 간판이 인상적인 갤러리 카페였습니다.
야.
어.
눈에 확 띄네요.
네.
네.
광주 시내 구도심 공간에 아주 특별한 건물인 것 같아요. 이곳이 어떤 곳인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사람들의 발걸음으로 북적북적한 1층은 다름 아닌 카페였습니다. 병원 건물에서 갤러리 카페로 재탄생,
독특하네요.
네.
때묵었던 건물의 화려한 변신이죠.
여기는 옛날에 저 어렸을 때는 병원이었어요. 이 병원에 와서 주사도 맞고 같이 왔다 간 기억들이 가끔은 떠오르고 그러거든요.
아, 이 건물의 파란색이 굉장히 특이해요.
요즘엔 번지나 주소가 많이 바뀌기도 했지만 그런 게 좀 어렵잖아요, 찾기가. 근데 이 동네에 오면 파란색 건물 하면 모든 사람들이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포인트로 이렇게 파란색 건물을 하게 됐습니다.
음.
각 층마다 다른 공간이 마련한 이곳은 복합문화 공간이라는 단어가 딱이네요. 2층은 책을 읽을 수 있는 도서관과 작품을 전시한 전시장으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독서와 휴식을 한꺼번에 즐길 수 있는 여유가 물씬 느껴졌습니다.
음. 뭔가 아늑하고 좋네요, 참.
네.
네.
카페 외부로 연결되는 3층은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이 계단 보니까 예전 그 병원 건물
어, 기억나요. 맞아.
네, 맞아요.
같아요.
이것도 그대로 페인트 칠만 한 것 같아요. 옅어진 거에 페인트 칠만 하고 이제 이쪽이 예전에 병실이었겠죠? 들어가 보시면
깔끔하네요.
이야.
환자들이 진료로 썼던 병실에서 여행자들이 편히 묵을 수 있는 깔끔한 호텔로 변신.
와. 너무 좋네요.
새롭네요.
예.
그리고 휴식 공간인 루프탑까지
와.
숨겨진 공간이 또 있었는데요. 더 많은 사람들이 전시와 공연을 선보일 수 있도록 전시 공간을 대여해주는 곳이었습니다.
광주문화 복합 공간을 찾다가 카페이면서도 전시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제 접근성도 좋아서 이곳에서 하고 있습니다.
전시 공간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욱 눈여겨보셔야겠죠. 오래된 공업단지와 병원에서 사람들의 발길을 모으는 문화공간으로 대변신. 앞으로 광주를 대표하는 공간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